김한길과 가족에 대해 알아보자. 1953년 9월 17일 한국사회당, 통일사회당 당수를 지낸 김철의 아들로 일본 도쿄에서 출생, 7세까지 일본에서 보냈고 건국대 국문과 입학 후 정외과로 전과해 졸업했다. 교직 생활을 짧게 했고 1981년 문학사상 신인상을 수상하며 등단했다. 군생활 중 썼던 병정일기가 문제작으로 취급, 어려움을 겪으며 미국으로 떠났다. 이후 미주 한국일보 기자, 중앙일보 미주지사장을 지냈다. 1986년 귀국해 소설가, 기자, 방송 등을 했다. 1991년 장편소설 여자의 남자가 베스트셀러에 올랐고 MBC 드라마로 제작되기도 했다. 조영남의 화개장터 가사를 썼다고 한다. 1993년 MBC 토크쇼 김한길과 사람들 진행을 맡으며 대중적 인기를 얻었다. 1996년 김대중과 부친 김철의 인연으로 새정치국민회의 비례대표를 제안받고 당선되었다. 1997년 김대중 대통령 후보의 방송과 홍보를 담당해 승리에 기여했고 1999년 대통령 비서실 종책기획수석비서관에 임명됐고 2000년 문화관광부 장관을 지냈다. 2003년 열린우리당에 합류했고 2004년 17대 총선에서 구로구 국회의원에 당선, 2006년 원내대표로 선출되었다. 2007년 열린우리당을 떠나 중도개혁통합신당을 창당했다가 대통합민주신당에 합류했다. 17대 대선에서 정동영이 압도적으로 패배하자 정계를 떠났다가 4년 뒤 2012년 19대 국회의원에 다시 당선되었다. 민주통합당 당대표에 도전했지만 이해찬에 밀려 낙선했고 2013년 다시 도전해서 당대표로 당선되었다. 2016년 안철수, 천정배 등과 국민의당을 창당했다. 2021년 윤석열 대선 캠프에 합류, 이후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다. 부친 김철은 1926년생으로 이범석 전 총리의 비서를 지냈다. 그러나 이범석이 이승만 정권에서 숙청되자 일본으로 떠났으며 1960년 5.16 정변이 일어나 다시 일본으로 6년간 망명을 떠났다. 대선 때마다 김대중을 공개 지지해 가족들도 어려운 삶을 살아야 했다고 한다. 현재 부인은 1962년 서울 출생인 톱스타 최명길이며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만나 1995년 재혼했고 아들 둘을 두었다. 전처 이민아는 이어령 전 장관의 딸로 반대를 무릅쓰고 김한길과 결혼하며 미국으로 갔고 현지 로스쿨을 졸업하고 캘리포니아주 검사로 일했다. 결혼 5년 만에 이혼했으며 김한길과의 사이에 낳은 26세의 아들을 병명도 모른 채 잃었고 목사로 활동하다 2012년 암으로 사망했다.